기하평균이라는 놈이 있습니다. 우리 책에는 G라고 했을 겁니다. 근데 이렇게도 씁니다. X bar G. 바다? 평균이네. 그죠? 바를 걷다는 얘기는 유한개수의 평균이라는 얘기예요. 아, 그러면 우리 바를 그을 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X바라는 놈은 i는 1에서부터 small n까지, 아, x가 몇 개가 있는 거예요? 유한개수가 있는 겁니다. 요 x가 유한개수가 있는 거예요. 유한개수 x들의 평균이다. 모든 데이터들을 다 고려해서 어떻게 개수로 나눈 1개당 x값을 뭐라 그런다? 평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산술평균. 그러면 산술평균의 특징은 바로 뭐예요? 모든 데이터 x를 다 고려하고 있다는 얘기죠. 얘네들은 모든 데이터를 다 고려하고 있지 않죠. 날로 퍼먹었죠. 날로 퍼먹은 놈이 어떻게 모수 추정치로서 정도가 높다면 세상 뒤집어지겠다. 그러니까 어떻게 노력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한 새끼가 어떻게 뭐 하겠다는 얘기예요. 시험은 기가 막히게 보겠다는 얘기지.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. 떨어져야지. 그러니까 공부 안 한 놈은 떨어져야 되는 거야. 한 놈은 붙어야 되는 거고. 그게 정의로운 세상이야. 자, 그렇다면은 X bar G라는 놈은 바로 정의가 됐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들을 다 고려하는 겁니다. 어떻게 한 거냐? 다 곱해. n분의 1승을 했다라는 얘기예요. n분의 1승. X값들을 다 고려해갖고 n분의 1승을 갖다가 한 개념입니다. 어? 그러면 X값들을 갖다가 다 전부 다 곱해갖고 n분의 1승을 했다. 왜 이런 평균을 쓰는지 그러면 궁금해지겠네. 그지? 이때는 데이터들이 점차적으로 상승 성향을 보이거나 혹은 어떻게 하강 성향을 보이는 이러한 데이터들의 평균을 구할 때 사용을 합니다. 오히려 이러한 경향이 있는 데이터들의 평균을 구할 때 그냥 X바로 평균을 구해버리면 과다계산이 돼버려요.
오히려 더. 그래서 그 단점을 갖다가 극복을 하기 위해서 구한 게 바로 X bar Z, 즉 기하평균이다, 그 얘기입니다. 근데 이 기하평균은 그러면 세되는 경우가 있네. 딱 보다시피 어떻게 X들 중 마이너스 값이 있으면 어떻게 완전 세대뿌지, 그지? 음의 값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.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은 사용을 하는데 추측 통계학에서는 조금 좀 그렇겠네. 자, 이때는 바로 뭐다? 기술 통계학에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인구 통계학이다. 현재의 인구는 이렇다. 몇 명이다. 앞으로 출산이 줄어들면서 어떻게 현재 대비 10년 후에는 몇 퍼센트가 줄 걸로 예상된다. 그죠? 그때 이 평균을 구하는데 미친 척하고 산술 평균으로 구하면 어떻게 헷가닥 골로 가버립니다. 이때 바로 기하 평균을 쓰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추측 통계학상에서는 이 기하 평균을 갖다가 사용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. 그러면 또 뭐가 있다? 조화평균이라는 놈이 있어요. Harmonic mean 그래갖고 어떻게 H라고 쓰기도 하고 X bar H라고 쓰기도 합니다. 아이고, 발을 걷네. 모든 데이터 다 고려하시겠다 그 얘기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데이터의 역수값을 이용하는 거예요. 그러면 데이터의 역수의 평균값을 구합니다. 어떻게 구하면 된다? x1분의 1 플러스 x 2분의 1 플러스에서 어디까지 간다? xn분의 1 나누면은 뭐가 돼요? 역수의 평균이죠. 역수의 평균은 다시 한번 뒤집으면 바로 뭐예요? 원위치 되죠? 뭔 얘기인지 알았어요? 오케이? 역수의 평균을 구해서 다시 어떻게 분의 1을 썼다는 얘기는 다시 역수화를 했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평균을 구한다 그 얘기예요. 그렇다면 이놈을 정리를 하면 이게 어떻게 되나? 자, 일단은 이놈은 합이니까 합의 기호는 뭐예요? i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? small n까지. xi분의 1. 그죠? 자, 요 small n이라는 놈은 어떻게 되죠? 위로 싹 올라가 붙으면 되죠?
이렇게 정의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데이터 수를 뭘로 나누면 된다? 데이터 역수 합으로 나눠주면 어떻게? X bar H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조화평균이 나오는 거예요. 어메나 왜 멀쩡한 데이터를 갖다가 거꾸로 뒤집어 갖고 귀찮게 만들어, 그제? 그잖아요. 아, 이유 없이 뒤집었어? 이유가 있겠죠. 우리는 그러면 그 이유만 알면 되는 거예요. 자, 정수 데이터 값을 갖다가 거꾸로 뒤집으면 어떻게 되나? 1에서부터 무한대의 데이터 값들은 다 0에서부터 1 사이 값으로 들어가게 돼요. 그러면 데이터 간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면 어떻게 돼요? 상대적 차이를 고려하기가 좀 힘이 들게 되거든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? 상대적 차이를 줄이는 방법이 뭐예요? 뒤집으면 돼요. 그렇죠? 예, 그래서 뒤집어서 평균을 구한 다음에 다시 또 뒤집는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. 그렇다면은 이 조화평균이라는 얘기는 언제 쓰는 거냐? 서로 성향이 틀린 여러 개의 집단의 평균을 구할 때 상대적 편차를 줄여가면서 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. 추측통계학에서는 쇠된 거지 뭐, 그제? 이걸 어떻게 써? 모수 추정치로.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주로 이쪽은 바로 어느 쪽에 쓰게 돼 있다? 기술 통계학 쪽에서 쓰게 돼 있는 거예요.